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부산 정관에 진짜 대박 맛집을 다녀왔어요. 어, 요즘같이 이런 불경기에 시장 같은 데를 가야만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육천 원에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버섯 들깨탕, 닭곰탕까지 여러 가지 메뉴를 먹을 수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어, 친구들하고 갔어요. 정말로 제가 쪼았어요. <laughs> 같이 좀 가달라고. 그래서 들어가면서 굉장히 놀란 건 뭐냐면 규모가 굉장히 크고 방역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굉장히 깔끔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정관에서 그래도 이 집이 굉장히 동네 분들한테 좀 유명한 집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장 이 모든 메뉴를 시켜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제육볶음이랑 오징어 볶음은 있는데 저는 오징어 볶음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오징어가 굉장히 맛있잖아요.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는 정말로 기다렸어요. 과연 이게 어떤 맛일까? 과연 정말로 맛집인가 맛집이 아닌가? 와우, 여러분들 굉장히 푸짐하게 나오죠. 예, 이 오징어 볶음, 이 양념 장난 아닙니다. 오징어도 굉장히 쫀득쫀득하는 입에서 정말로 맛있고요. 이 오징어랑 양념이랑 같이 밥이랑 비벼 먹으면 존맛. 그리고 김치찌개, 여러분들 그냥 뭐 싸다고 해서 싼 맛이 아닙니다. 정성스럽게 이렇게 끓인 김치찌개예요. 그래서 안에 고기도 많고요. 이렇게 두부도 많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저 이걸로 밥 세 공기 먹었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들 이 집의 자랑입니다. 버섯 들깨탕입니다. 저는 뭐 이 메뉴는 솔직히 처음 먹어봤어요. 버섯 들깨탕, 이게 과연 어떤 맛일까? 와, 건강한 맛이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건강한 맛, 약간 부모님들이 좀 좋아할 맛. 어, 그래서 이것도 저는 이 오징어 젓갈하고 같이 딱 먹으니까 진짜로 맛있어요. 진짜로 입에서 정말로 뭔가 다양한 이 건강을 먹는다고 해야 될까? 그리고 이 순두부찌개, 여러분들 순두부찌개 굉장히 좋아하시죠? 예, 저도 좋아하는데 이 계란 노란자를 탁 터트려서 밥이랑 삭삭삭삭삭삭 비벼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예, 뭐 흔한 순두부찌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집은 좀 저는 달랐어요. 예, 정말로 이 순두부도 굉장히 맛있었고 국물도 맛있었기 때문에 어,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닭 곰탕입니다. 여러분들 어, 해장하러 꼭 오십시오. 이거 먹으러. 예, 진짜 시원합니다. 진짜로. 어, 닭곰탕이라고 해서 제가 군대에서 <laughs> 그냥 이런 걸 먹어봤는데 어, 이런 메뉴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놀랬고, 뭔가 이거는 굉장히 시원해서 너무 좋았어요. 예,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겠지만 꼭 한번 드시러 오보세요.